주님 공현 대축일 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동래성당 부주임 노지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유다 땅으로 가시어 그곳에서 제자들과 함께 머무르시며 세례를 주셨다. 요한도 살림에 가까운 에논의 물이 많아 거기에서 세례를 주고 있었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가서 세례를 받았다. 그때는 요한이 감옥에 갇히기 전이었다. 그런데 요한의 제자들과 어떤 유다인 사이에 정결례를 두고 말다툼이 벌어졌다. 그래서 그 제자들이 요한에게 가서 말하였다. 스승님, 요르단강 건너편에서 스승님과 함께 계시던 분, 스승님께서 증언하신 분, 바로 그분이 세례를 주시는데 사람들이 모두 그분께 가고 있습니다. 그러자 요한이 대답하였다. 하늘로부터 주어지지 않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분에 앞서 파견된 사람일 따름이다. 하고 내가 말한 사실에 관하여 너희 자신이 내 증인이다. 신부를 차지하는 이는 신랑이다. 신랑 친구는 신랑의 소리를 들으려고 서 있다가 그의 목소리를 듣게 되면 크게 기뻐한다. 내 기쁨도 그렇게 충만하다. 그분은 커지셔야 하고 나는 작아져야 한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주님의 충만함에서 은총의 은총을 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내 기쁨도 그렇게 충만하다. 그분은 커지셔야 하고 나는 작아져야 한다는 세례자 요한의 말을 생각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세례자 요한처럼 신앙에서 충만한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기쁨이 없는 신앙은 왜 그럴까요? 기쁨은 만족과 다르다고 이야기합니다. 사회심리학자들은 우리 사회를 만족은 있지만 기쁨이 없는 상태라고 분석합니다. 그래서 많은 것에서 잠시 동안은 만족을 얻지만 기쁘지 않기 때문에 다시 또 다른 만족을 추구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쁨과 만족을 구별해야 합니다.
충만하다는 말은 더 이상 채워줄 수 없을 만큼 충분히 만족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려면 기쁨이 동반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기쁨이 없는 만족의 상태는 충족의 상태지 충만의 상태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신앙인들이 신앙에서 기쁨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것은 의무감에서 비롯된 신앙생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앙을 무엇 무엇 하지 마라, 무엇 무엇 하여라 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습은 계명을 족쇄처럼 생각하게 되고 그러면서 신앙에서 차츰 기쁨을 잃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기쁨을 신앙 안에서도 추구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신앙에서 인간적인 기쁨만을 찾으려고 한다면 채워지지 않는, 그래서 실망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많은 신자들이 하느님 없이 혼자 힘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모습 또한 보게 됩니다. 세례자 요한의 세례와 주님의 세례, 이는 회개의 세례와 성령의 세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회개가 우리 신앙에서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회개만을 생각하게 되면 신앙은 그저 무거운 것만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신앙에서 기쁨을 느끼기 위해서는 회개의 세례에서 성령의 세례로 넘어가야 합니다. 성령 안에서 누리게 되는 영적인 기쁨이 있는 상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 기쁨이 없는 신앙생활, 영적 기쁨이 없는 사람은 인간적인 기쁨에 매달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그분과 내가 결합체로서 살아간다는 것, 그분과의 콜라보 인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신앙에서 추구되어야 할 기쁨 또한 나만의 것이 아니라 그분과도 함께 기쁨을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에 대한 진지한 성찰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성찰이라고 말하면 대부분 무언가 잘못된 내 모습을 찾는 것으로 생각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찰이라는 것은 내 삶의 전반적인 부분들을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긍정적인 모습과 부정적인 모습 모두를 비롯하여 내가 어떤 것을 바라보고 지향하는 삶을 사는지, 그 안에 기쁨이 있는지 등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찰한다는 것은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이 나를 만듭니다. 그러니 신앙에서도 많은 생각과 고민을 해야 합니다. 현재의 생각이 현재의 나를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동래성당 부주임 노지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